일꾼만 미친듯이 뽑자고? 얘네 일꾼 아니야. 기술자인데? 기술자만 뽑자 이제부터. 다른 것보다 기술자가 너무 넘나 필요한 것. 잠깐만, 내가 부품 말고 이거 하나는 저걸로 만들어야 되는데? 무기? 한 두 개는 무기 만들자. 밥 빠르게 짓는 거 취소하자고? 그게 뭐야? 밥은 지금 아주 좋아요. 밥 상태 아주 좋습니다. 왜 철이 모자라는지 알아보자고? 어디서 철이 돼요? 내가 계속 뭘 만드니까 그런 거 아닐까? 우선 광산을 많이 만들어야 광산에서 계속 그렇게 만들어지지. 해적? 경비병 4명 있어. 주먹으로 싸우겠지 뭐. 그 우리 아파트 경비병 아저씨들도 가끔 가다가 한 번씩 이상한 사람들 오면은 소리 질러주고 가잖아. 마 잠깐만 막 이러면서 놀래가지고 막 도망가잖아. 그렇게 해주시겠지. 솔직히 이거 날리자. 약을 만드는 게 낫겠어. 그지? 인정? 와, 진짜 애매하게 이따구로 만들어가지고. 아, 고기 만들지 말까? 고기 애들 먹지도 않는 것 같은데 만들지 말자. 영양실조 만들자 그냥. 응? 더 보고 싶지만 내일이 입대임으로 더 자러 가야겠구만.
LED 후레쉬님 잘 갔다 와요. 저 대신 나라 좀 잘 지켜주십시오. LED 후레쉬님 덕분에 다 두 팔 두 발 다 뻗고 자는 겁니다. 저도 그렇고 모두가. 예전에는 제가 지켜줬으니까
저 좀 지켜주세요.
총 있다. 총 판다. 또 이거 플라스틱 다 팔면 또 이거 그지 되는 거 아니고 또? 전분 또 왜 5개밖에 없어. 됐어. 총 샀어, 됐죠? 이제 인정.
인정충!
아, 자, 쇠떼기 진짜 더럽게 안 오네. 여기다가 에어락 하나 달면은 딱 좋을 것 같은데, 이쯤에. 아하. 슬슬 슬슬 비행기 업그레이드 시킬까?
복무 신조! 우리는 국가와 국민의 충성을 다하는 대한민국 육군이다. 하나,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며 조국 통일의 역군이 된다. 둘, 우리는 실전과 같은 훈련으로 지상전의 승자가 된다. 셋, 우리는 상관의 명령에 절대 복종하고 거시기의 역군이 된다. 넷, 보람찬 하루 일을 끝마치고서 두 다리 쭉 펴면 집으로 가야지.
광산 취소해요? 일할 사람이 없어서 비어있다고요? 잘가. 안녕. 아이고 아이고 놀래라. 우주가 똥을 쌌네.
아니, 기술자 선생님들 다 어디 가셨어? 어? 술자 선생님들, 기술자 선생님들 일 안 하십니까? 사람 미치게 하네. 와, 야, 얘 이런 사람이 돼야 됩니다. 이런 사람이 에이스예요. 봤죠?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자기 짐 풀러 가는 게 아니라 근처에 있는 거 물건 먼저 집어서 딱 같이 들어가는. 군대에서는 이런 사람들이 정말 사랑받습니다. 정말 내가 이제까지 보아온 모든 병사 중에 저렇게 행동하는 사람이 진짜 한 100명 중에 한 3명 될까? 그중 하나가 나. 훈련소 320명 중에 1등하고 사단장 표창 받아서 2등병 휴가 때 개 많이 나오고 다른 사람보다. <laughs> 지랄마? 알았어. 뭐야? 아, 뭐야, 씨. 아, 이거 옆에다 하나 더 짓는 거네. 재입대는 안 하지. 아니, 기술자 선생님들 다 어디 가셨어? 12명이나 있는데, 세상에. 어? 기술자 선생님들 잘못되신 거 아닙니까, 이분들? 잡일하고 계시나? 아니, 다시 지을 거면 큰 걸로 지으려고 하는데 큰 걸로 지으려니까 없어졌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렇게 지어야 돼. 야, 쇠떼기 10개 들어간다. 야, 꺼져. 슬슬 산소도 하나 더 늘려야 될 것 같은데. 우선은 오는 사람 막아야 되겠다.
산소가 부족해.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 전 땅을 다 먹는 건가? 오진다야. 산소 지금 갑니다. 뭐 해 떨어지니까 갑자기 왜 이래? 산소가 왜 이래? 산소 농도 왜 이래? 기압이 떨어지나 보다. 창고요? 이거 하나도 지금 꽉 차지가 않는데? 철 가공시키는 거 좀 더 늘리자고? 이거 하나 날리고. 오케이, 왔어 왔어. 플라스틱 플라스틱 제발 플라스틱 사가세요. 플라스틱. 약도 좀 사가고 전분도 좀 사가시고. 우리 옥수수 많이 남아 돌아요 지금. 자, 채광 로봇, 채굴 로봇 240원? 지긋지긋하네 정말. 씨. 자, 됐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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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전력이 또 왜 바닥나? 이러지 말아요. 이러지 마세요. 와, 진짜 타이밍 오졌다. 슬슬 반도체하고 부품 미친듯이 찍어내기 시작했거든요. 기술자 막 들어오니까.
이거 일꾼들이 없어서 일어나? 부품 막 찍어내네. 어디서 찍어내지? 웃긴 거는 부품 찍어내는 데가 없는데 부품이 찍어져 나온다는 겁니다. 정신 나갔죠? 아, 큰일인데 오늘 저녁에 해 떨어지면은 난로 못 켜겠는데. 야, 근데 이게 지금 초짠데 이러면 이게 와, 전력 빠지는 속도 미쳤어. 아, 자. 건설 로봇? 총? 많은 거부터 팝시다. 전분이야 또 얻으면 되고, 채소도 많고, 이건 절대 안 되고, 약도 만들었는데 지금 약초가 안 나오네? 차라리 광석을 파는 게 낫겠는데? 응? 골리앗 터빈 특허? 저거 못 산다, 야. 120원에 200원에 250원 다 집어넣어봐야 215원 나오네. 골리앗 터빈 진짜 사고 싶긴 한데 돈이 없네.
총 하나 삽시다. 그럼 총 2개죠. 총 보유는 어디서 보나? 왜 총이 하나도 없어?
한다! 미친 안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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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했더라 했더라 했더라. 제발. 바람이 불던가 해가 뜨던가 빨리 빨리 뭐 하나 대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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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뒤진다 이거. 어허 어허, 오져요 이거. 와, 진짜 거의 무호흡. 비디오 스크린 하나도 전기 안 먹네요. 오히려 음식 조리기가 전기를 조금씩 먹는데? 무조건 이거 오늘 저녁 안에 완공돼야 되는데? 이거 오늘 무조건인데 이거? 무조건 만들어야 되는데? 제발. 풍력은 난 신뢰할 수 없어. 풍력은 마치 삼성에 들어갈 수 있는데 아니다. 비교 불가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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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됐어 됐어. 지금 조금이라도 해 떨어지기 전에 조금이라도 집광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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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 미친듯이 모아 미친듯이 모아. 식량 보유량이 낮다고? 또 식량 왜 이래? 아까 전기 안 돌아와가지고 못 만들었구나. 됐어 됐어. 밤에 모래폭풍 왔어. 됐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신이시여 감사합니다. 모래폭풍으로 우리를 보호하사. 모래폭풍이 분다는 건 전기가 미친듯이 생성된다는 거죠.
뭔 소리야 이거? 12시 넘었는데 추천 아직 안 하신 분들 추천 리셋했습니다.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 태양광 의존도가 너무 높다고? 그러니까 내 생각은 이거야. 낮에는 태양광 풍력을 쓰고, 아니 태양광을 그냥 집광을 하고 다이렉트로 쓰면서 모으고, 그리고 저녁에는 풍력 발전이랑 남아있는 저장돼 있는 걸로 동시에 쓰고. 인정 어인정. 밥 만들고 있나 근데? 밥을 뭐 쌀을 갖다 줘야지. 여기서 만드는 공기가 여기까지 안 닿는다고요? 너무 멀어서? 얘네 무산소증이네 지금. 여기를 위한 O2 시설을 하나 조그만하게 만들어줘야 되겠다. 만들 수가 없는데 근데? 어디다 만드냐 이걸? 기숙사에 산소가 없어? 그래? 꺼져 그러면. 산소 없으면 꺼져. 여기서 자. <coughs> 채굴 로봇 무조건 사자. 이거 무조건 채굴 로봇 있어야 돼. 공장 하나가 산소가 부족하다고요? 어디 이거? 아니야, 꿈이야. 40명이 이 좁은 데 들어가서 자야 돼 지금. 돌아가면서. 크, 개불쌍해. 우리네 인생 아닙니까?
아니, 지금 여기 있는 물품들이 다 어디 처박혀 있길래.
아이고, 살아, 아이고, 살아있네 1호로, 살아있네 1호로.
1호로야 고마워. 전력 저장고 완료? 그래. 그래. 요것만 지어라. 그것만 지어. 그렇지. 옳지. 됐어. 됐어. 쭉쭉 차, 쭉쭉 차. 봐봐. 봐봐. 차는 속도 봐. 이거 봐. 딱 맞지, 그러면은. 저녁이 됐을 때 딱 요거 딱 차면서. 옳지. 옳지. 지금 쇠만 있으면은 요런 애들이 만들어질 텐데, 요거 로봇 작업대에서 로봇은 죽어도 안 만드네. 어? 죽어도 안 만들어. 총도 안 만들고 말이야. 총이 진짜 해자물품인데. 플라스틱하고. 밥이 갑자기 왜 이렇게 딸리지? 밥이 딸린다? 밥? 어디 보자. 골리안 터빈 특허?
절대 살 수 없는 물건이야. 꿈이지. 지금 계속 모질란 게 뭐라고 해? 밥? 인조 고기나 삽시다 그러면. 이거하고 술하고 애들 회포나 풀어주자. 됐어. 아, 로봇 작업대에서 얘 좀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얘들아, 밥 만들어라. 거기 거 만지지 말고 이제 양쪽 거 건드리지 말고 여기 거 관리하렴. 술도 하나 만들어주는 거 괜찮겠다. 아니, 밥 만드는 게 이렇게 많은데 음식 제조기가 이렇게 많은데 이거를 이런단 말이야? 뭐야 이 새끼 그냥 다 바닥에다 버려놓고 갔어. 싸가지 마. 우린 다 실어줬는데. 너무하네. 일꾼들이 더 오면 되지 뭐. 아이고, 밥 진짜 없네. 엿됐다. 이거 뽀개? 근데 밥 만드는 건 여기서가 제일 빨라요. 여기서 밥만 만들게 할까? 테이블 날려. 여기서는 밥만 만드는 곳이야. 어때? 컨셉 조졌지? 밥 공장.
여기다 산소 하나 만들어주자. 조그만한 거. 한번 정비를 해야 되는데 한 번만 되면은 부시고 다시 하기가 힘들어서 밥을 여기서 들고 절로 가. <laughs> 그래서 여기서 먹는 거야. 철 재련하는 기계 많아요. 5개나 돌아가고 있는데. 옥수수를 버릴 때가 왔나? 지금 생물학자 몇 명이지? 아, 그러네. 그러네요. 아, 감사합니다. 잘못하면 애들 다 죽을 뻔했네요. 잠 못 자서. 비행장 큰 거 지으려니까 필요한 게 많아가지고 채소하고 고기들 좀 삽시다. 아, 이런 때는 또 반도체가 좋구만.